상체 교정해서 이제
1분도 않고 유튜브에 올리세요.
스윙 할 거예요.
카메라까지 1분도 아니고 5분 문제.
이렇게.
탁구가 문제예요?
그래도 배팅이라도 안 하고
수영이 문제예요?
그렇죠.
일하는 방법.
탁구가 문제지, 탁구가 문제지, 수영이 문제지.
그렇죠. 많이 돌아왔네. 지금같이.
아, 이거 힘들다.
그렇죠. 그렇죠.
힘들어?
그렇죠.
안
기다렸다가. 그렇죠. 그렇죠.
뭐가 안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스윙 가져가는 게 형이 많이 익숙해지셨네.
아, 연습 많이 했지.
연습해봐야 뭐. 금, 토, 일, 월.
상관없어. 그냥 연습 이것만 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안 쓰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만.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그게 어려워. 이거 어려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얘기했잖아요. 이 접어주는 힘이 중요하다고.
이거 많이 했어.
그렇죠. 그렇죠. 기다렸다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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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서
그래서
이 접어주는 힘은 형보다 더 보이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때 그러니까 맨날 저거만 하셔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지금같이.
그렇지. 여기서 해야 돼.
그렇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가져가는 거야, 내가 스윙을. 앞에서 완전히 가져가잖아요.
완전히.
이게 왜 가져가냐면 지금 이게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아, 더.
이 정도, 그죠? 거기서 걸어야 돼. 거기서 가져가. 그렇지. 치지 말고. 그냥 세게 하려 하지 말고 그냥 가볍게 가, 가볍게. Good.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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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마지막에 그 느낌을 딱 기억하세요.
응.
그거니까. 보통 지금 떨어져 있는 거리가 형이 제일 많이 서 있는 자리예요.
맞아요.
게임할 때는, 연습할 때는 보통 다 거기서 드라이브 걸거든요.
좀 더 앞에, 아, 이거 반복가 들어가기가 어렵네.
지금도 보면 그 느낌이잖아요. 지금.
그냥 안 떨어져.
Good. 그러니까 이게 스윙이 가야 되는데 스윙보다는 몸이 간다는 거예요.
스윙가.
Good. Good. 지금처럼.
좋지. 아, 좋아.
그렇죠. 지금 거는 힘에서 힘을 더 주는 거 아니에요. 지금 딱 그 정도 힘에서 스피드만 올리는 거야. 스윙 스피드만.
다시.
말씀하시고.
Good.
약간 왜 이러지?
지금까지만 들어와도 뭐 게임할 때는 별 문제 없습니다.
아, 이런 거
지금 영준이는 무슨 레슨 하는 거야 지금? 이게
기본 포핸드 드라이브.
이거 이게 어떻게 도움이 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저희가 원래 이렇게 몸 쓰고 팔이 안 나갔는데 지금 팔을 더 쫙.
지금 몸을 못 쓰게 하고 그냥 스윙을 더 뻗어야 돼요.
팔로만 팔로만 이렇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세를 교정하는 거예요, 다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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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기다렸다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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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익숙해졌네, 조금 조금씩.
그럼 연습 많이 해야지.
그래도 금방 좋아진다.
그래, 나 얼마나 생각 많이 하는데 영상 찍어가면서 늘어야지 그럼. 이거 좀 오늘 여기 가면 해볼까요?
여기서 이게 모르겠는데 자기가 느끼기엔 모를 거예요. 약간씩 일어나. 움직일 때. 눌러요. 그렇죠. 그렇죠. Good. 눌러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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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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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조만간 탁구 하나 더 눌러요. 그렇죠. 그렇죠. Good. 눌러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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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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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이 상태로 가야 돼.
그렇죠. 근데 여기서 하다가 이렇게 돼요.
약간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스윙이 못 올라오잖아요.
맞아. 스윙을 가야 되는데.
스윙 상태에서 스윙을 해야 돼.
스윙.
아, 좋았다, 좋았다.
전에보다 덜 힘들죠?
그때보다 훨씬 더 힘들어.
그게 왜 그래? 쓸데없는 동작이 없고 쓸데없는 힘이 안 들어가서 그래. 그때 이제 처음 할 때는 동작도 크고 쓸데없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와, 맞아.
지금은 이제 쓸데없는 동작이 많이 없어졌어요.
이게 훨씬 덜 힘들어. 자, 좋다. 좋다.
아유, 이거.
너무 얇아, 이거.
빨라서 그래요. 타이밍 맞춰서
여기서 잘리니까 안 넘어.
힘이 딸리는 거야, 힘이. 가져가는 힘이. 지금도 먼저 가잖아요. Good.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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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게.
아, 방금 좋아.
Good. 그렇지. Good. 그렇죠. Good. 워낙 근데 커트볼 드라이브 성적이 괜찮았어요. 근데 떨어지는 거에 비해서 스윙이 안 나오는 거랑 지금 넘어가는 게 문제였지.
넘어가는. 나 어떻게 이 정도지?
이 정도 해도 충분히.
커야 내가 딱 맞아. 이게 앞에 오,
그치. 그 상태에서 스윙을 더 가져가야 돼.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바로
이게 은근히 붙어있는 것 같으면서도 커트볼 치고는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 거리가.
근데 내가 또 붙으면 항상 이 옆으로 쳐서 이게 또 힘들죠. 그래서 앞에다 놓고 치면 이 정도 좀 떨어져 줘야.
아니, 붙어봐요.
어?
거기서 여기 두 번만. 두 번만 펴서. 그렇죠. 그거 딱 잡아놓는 거야, 그냥 몸을. Good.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아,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봐봐. 딱 이것만 잡아놓으면 된다니까, 얘만.
그러네. 근데 얘가 많이 움직이면서 팔이 덜 나가는 게 문제였어.
얘를 일단 잡아놓으니까 팔이 들리는 건 없어지잖아요. 왜냐면 얘가 여기 딱 모아져 있거든요.
아,
지금 잡아놓으면. 그러면 내가 이게 들고 싶어도 얘가 모아져 있어서 들 수가 없어.
이거 앞으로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좋다. 거기서 길게 걸 거면 끊어요. 임팩트 끊어. 아, 도망가지 말고. 그렇죠. 옆으로 가면서. 그렇죠. 중심 옆으로 가면서. 중심 옆으로 가면서. 그렇죠. 중심 옆으로 가면서. 그렇죠. 중심 옆으로 가면서. 그렇죠. 얘는 약간 빠지면서 걸어야 돼. 조금 가면서. 그렇죠. 중심 옆으로 가면서. 그렇죠.